표준화할 필요가 있어요. 표준화가 무엇이냐? 이번 시간에는 그거를 조금 더 다루려고 해요. 교재에서는 우리가 딥러닝 입문 교재에는 페이지 수는 이렇게 됩니다. 그거를 제가 설명해 볼게요. 보시면 이게 이제 분포예요. 분포. 이게 단위가 10, 이쪽이 크죠. 어떤 변수가. 우리가 두 개만 있다고 생각해 봐요. 계수가. 다시 말해 W를 구하는 계수가 두 개라고만 생각해 보면 어떤 거는 그 feature X, X1, X2죠. W에 대한. 그럼 그것이 하나는 10까지 있고 하나는 1까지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진동을 하면서 찾아가요. Loss function. 그렇겠죠. 아무래도 이 값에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이게 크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하는 거예요. Gradient를 찾을 때. 미분을 하는 건데 이 한쪽 방향이 크니까 여기서 loss를 확 줄였다가 확 늘렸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쪽 방향. 근데 이거를 이렇게 표준화를 시키면 분포를 이거를 0과 1 사이로 분포를 그대로 가져오면 요거를 줄이는 거죠. 각각 분포를. 그러면 진동하지 않고 그대로 안으로 찾아가는, 이렇게 안정적으로 찾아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 나중에 우리가 이제 batch 전체에 우리가 했던 건 전체의 feature를 가지고 계속 피팅을 했잖아요. Epoch를 가지고. 그러면 이게 자료가 우리가 뭐 한 3,000개니까 별로 안 되는데 이게 수십만 개면 한 번 돌리면 1시간씩 이렇게 막 돌아갈 수 있어요. 컴퓨터 성능이 낮으면. 이거 어떻게 하겠어요? 그럼 좀 더 빠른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 그럴 때 빠른 방법을 찾는 게 뭐냐면 이거를 랜덤화 시켜서 확률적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처음부터 계속 이렇게 똑같은 모습으로 피팅을 시키는 게 아니라 100개 중에 아무거나 막 가져와서 이렇게 그 트레이닝을 시켜요. 그러면 이 확률 분포는 중심극한 원리에 따라서 결국은 종의 모양으로 해서 빠르게 중심으로 안으로 들어가게 돼요. 이제 빠른 방식을 찾다 보면 나중에 그런 문제가 생기는데 결국은 진동수가 너무 엄청나게 나오거든요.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넘어가세요. 그냥 듣고. 그런 문제들은 표준화를 통해서 어느 정도 중화시킬 수 있어요. 이런 진동을. 이게 그래서 이게 만약 learning rate를 약간만 크게 주면 이게 밖으로 이렇게 발산해버려요. 이쪽 가격 때문에 밖으로 <laughs> 발산해버려요. Learning rate를 그래서 이게 크게 줄 수 없어요. 얘는 근데 learning rate 크게 줘도 얘가 쭉 안쪽으로 들어가죠. 아니면 이렇게 밖으로 나가든지. 쉽게 알 수 있는데 얘는 진동이 크기 때문에 learning rate를 굉장히 이렇게 조심스럽게 줘야 돼요.
발산을 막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진 거죠. 그래서 이렇게 줄이는 거를 표준화한다, normalize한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Normalize라는 건 두 단계를 걸쳐가요. 어떤 거냐면 이렇게 분포가 이제 x1과 x2가 이렇게 널려 있는데 아까 이제 여기는 단위가 좀 크죠. 작고. 그거를 그럼 첫 번째는 centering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건 빅데이터를 가져와서 쓰는 게 중요한 건 분포예요. 분포. 왜냐하면 각각 에러를 떨어져 있는 에러가 중요하잖아요. 그 에러를 줄이는 방식으로 모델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 분포를 굉장히 중요하게 다룬단 말이에요. 결국 분산이 중요해요. 분산을 가지고 모델링을 하는 거니까. 그렇죠? 분산을 가지고 모델링을 하는 거니까 이 분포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분포만 낮추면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에러를 이게 양수로 너무 크잖아요. 그러면 음수도 주면 평균적으로 에러가 줄겠죠. 그 진동이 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제 노이즈를 줄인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완전 양수기 때문에 이게 에러를 찾으면 양수 부분은 요 바깥의 부분은 엄청 컸다가 요 부분은 이제 좀 덜 컸다 그런데 여기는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플러스로 에러를 줄여갈 수 있죠. 그래서 요거를 centering만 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중심적으로 요거를 가져와요. 이걸 centering 한다 그래요. Centering. 그렇죠? 여기도 보면 여기가 중심점이 되니까 요걸 중심점으로 0 쪽으로 가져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분포가 흐트러지지 않은 상태에서 가져오게 돼요. 이거를 centering이라고 그래요. 그거는 각 가격에서 평균 가격을 빼면 되죠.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가져올 수 있어요. 이거를 centering 한다 그래요. 이 centering을 0과 1로 나누면 뭐냐면 이 분포를 줄여야 돼요. 이렇게. 한쪽 이게 크잖아요. 한쪽 맞춰야죠. 이게 이제 3인가 5잖아요. 이게 1대1로 맞추려면 이쪽 분포를 이렇게 밀어서 여기로 분포를 가져와야 돼요. 될 수 있으면 밀어서. 그래서 이렇게 분산을 가져온다. 분산을 1로 만들어서 이게 이제 하는 것을 이제 표준화라고 해요. 그래서 각각 평균을 낸 거를 이렇게 n분의 1로 나누는 거를 얘기하죠. mean square처럼. 그쵸? 평균을 빼면 결국은 이렇게 1, 0과 1 사이로 스케일링 돼요. 이걸 스케일링, 표준화 과정을 standardization scaling이라고 그러죠. 그렇게 얘기하죠. 근데 이거 얘기한 것처럼 이게 분포가 변하잖아요. 이렇게. 이게 사실 이게 뭐 이진 판별 분석 0과 1 사이에 있을 때는 이렇게 표준화 시키는 것도 괜찮은데 그렇지 않고 우리처럼 가격이 이렇게 넓게 퍼져 있는 것들은 저는 이걸 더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분포를 바꾸지 않거든요. 좀 더 내려가서 보죠.
Standardization, Meaning Level, Variance Scaling. 표준 정규 분포 표준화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규 분포를 이게 정규 분포로 가야 중심 극한 정리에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가장 선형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표준 정규 분포 표준화라고 그러는데 이걸 NumPy로 하면 이런 식으로 식을 만들 수 있어요. 평균을 빼고 여기다가 표준 편차로 나누면 이렇게 이제 0과 1 사이에서 정규 분포가 되는 거죠. 또는 뭐 한 가지 더 있어요. 뭐 또 있는데 그냥 요 두 개만 제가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Scikit-learn에서는 scikit-learn preprocessing이라는 모듈에 가면 standard scaling이라는 함수가 존재해요. 그 함수 밑에 보면 fit transform 여기까지 쓰면 그러니까 요 모듈을 import해서 요 모듈에서 import 요 함수를 import하는 거죠. from 여기 쓰고 from scikit-learn preprocessing 그리고 import standard scaler 이렇게 하면 fit transform하고 여기다 주면 두 개를 주면 이렇게 두 개가 하나를 주는 거죠. xtrain을 주면 scaling 돼서 값을 이제 returning 해줘요. 다시 말하면 이게 이렇게 변수들이 1, x1과 x2라고 그래요. x1, x2. 이게 가격 차이가 커요. 근데 이거를 정규 분포로 그대로 분포는 가져오는 거예요. 다만 이렇게 큰 거를 평균적으로 이렇게 낮춰주죠. 이게 왜 좋냐면 에러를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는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편미분을 써서 backpropagation을 하고 다시 전파, propagation을 하고 backpropagation 이 작업을 계속하는데 결국 그 오차가 굉장히 커지면 진동을 하게 돼 있죠. 요 진동을 하면서 그 기울기가 제대로 안 나오거나 또는 지역적 minimum local minimum 지역적 최소값에 걸릴 수가 있어요. 그 값이 최소값이 아닌데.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이렇게 한다. 개념을 표준화한다. 그래서 표준화한 거를 쓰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표준화의 장점이죠. 그러면 학습을 더 빠르게 할 수 있어요. 진동을 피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Learning rate를 뭐 크게 안 줄여도 이걸 빠르게 찾아갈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산을 눈 감고 내려가다 보면 어느 순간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가면 아, 이게 최소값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눈 감고 내려가다 보니까. 그렇죠. 곡선으로. 근데 사실은 전체로 봐서는 최저점이 다 다른 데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어느 정도 분포를 이렇게, 이거를 분포를 줄이면, 평균으로 이렇게 줄여놓으면, 이게 기울기가 이렇게 줄여놓으면, 이렇게 곡선이 이렇게 바뀔 거 아니에요? 그럼 이렇게 확 내려갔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약간 내려갔다 올라가는 정도로 이렇게 줄어져요. 표준화하면. 그러니까 여기가 minimum이 아니라는 걸 금방 한 번 더 backpropagation 하면 역전파로 편미분을 하면 이게 별 차이 없이 이렇게 그냥 내려가죠. 금방 안 걸리고. 그래서 지역 최적화 상태에 있는 local minimum 상태에 있는 것을 가능성을 줄여주죠. 완전히 있는 건 아닌데 줄여주는 거죠. 왜냐면 learning curve가 이제 이렇게 확 내려갔다가 이렇게 이게 learning curve라고 할 수 있는데 loss value가 이렇게 나오면 여기까지만 보면 이게 최소값이거든요. 만약 학습을 이게 epoch로 주면 epoch 단위가 요까지가 뭐 여기가 100이고 여기가 50이면 50만 줘버리면 이게 최소값인 줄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이거를 피면 이렇게 계속 곡선이 내려가니까 아, 곡선이 이렇게 줄어야 되는데 이게 loss가 이렇게 좀 줄어야 되는데 줄지 않고 계속 떨어지니까 최저값이 아닌 걸로 알고 더 이 epoch를 늘려서 이 학습을 더 진행하게 되는 거죠. 표준화의 장점이에요. 이 두 가지가. 그래서 그냥 표준화를 한 것을 쓰는 것이 좋다. 이렇게 표준화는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 저는 두 가지로 나누는데 뭐냐면 centering과 아니면 0과 1 사이의 표준화. 근데 저는 이 분포를 죽이지 않는 것이 가장 잘 표현하는 것이라 그냥 centering만 하는 걸로 씁니다. Centering만 하는 걸로 써요. 여기 보시면 이제 아까 단위가 다른 존재 아까 설명했죠. X축, Y축 보면 이렇게 크게 다른 게 있어서 요거를 이제 표현합니다. 구현은 어떻게 하냐? 그러면 NumPy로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NumPy 이게 전부 벡터라고 가정하면 X가 이제 X의 평균을 구하는 거죠. 뭐 X축인데요. 이거는 뭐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한다. 이거 안 붙여도 됩니다. 보통 디폴트로 되니까. 이제 평균과 표준 편차를 가져와서 NumPy에는 이렇게 배열을 이렇게 쉽게 하는 함수들이 많아요. 그래서 NumPy 쓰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넣으면 0과 1 사이로 scaling 되는 거죠. 만약 요 표준 편차를 없애면 아까 얘기한 거죠. 요 자체가 centering이에요. 그래서 이제 NumPy로 구현하는 이 define scale x죠. 이거는 함수를 만들 때 쓰는 거죠. define, 정의한다. 스케일을 이렇게 정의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의는 이렇게 indent가 중요해요.
여기 보시면 파이썬에서는 indent로 이걸 인식해요. 여기까지는 전부 다 여기 함수예요. 여기 콜론에서 여기 indent가 이렇게 맞으면 return까지는 전부 함수고 그 밑에는 아니에요. 다른 거예요. 함수 정의예요. 함수 정의한 걸 가져오려면 이렇게 쓰는 거죠. 스케일 하고 x 대신에 값에다 xtrain 변수를 넣으면 xtrain scale 돼갖고 반환되는 거죠. 요 값으로 반환하는 거예요. 여기 있는 값을 반환시키겠다. 여기 다 계산한 값을 xtrain scaled라는 값을 여기에서 반환시키겠다고 했으니까 요 반환된 값으로 xtrain scale로 오는 거죠. 검증 값도 x value를 넣으면, feature를 넣으면 다시 스케일 돼서 요 값으로 넘어오는 거죠. 결국 여기에 넣는 걸 그냥 x로 표현한 거예요. 여기에서 계산되는 걸. 그렇죠? 그래서 train, xtrain 값을 여기다 가격, 요게 이제 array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여기다 넣으면 뭐 이제 x축 제로라는 건 이제 요렇게 표준화한 저기 meaning을 구한다는 뜻이에요. meaning을. 그냥 그렇게 아세요. 나중에 한번 또 계기가 되면 축 설명에 대해서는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걸 scikit-learn에서는 이거는 NumPy로 구현했는 건데 그냥 이게 실질적으로 이렇게 구현해도 똑같아요, 가격이. 표준화인 scikit-learn에서는 이런 모듈을 지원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scikit-learn preprocessing부터 standard scaler를 가져와라. 그러면 이제 뭐라 그랬어요? 이 함수를 호출할 때 standard scaler를 가져오면 되고 그 다음에 매개 인자를 넣으면 되는 거죠. 근데 이걸 얘기한 것처럼 저는 그냥 0부터 1 사이로 스케일 하지 않고 centering만 한다고 했어요. Centering만 하면 어떻게 하느냐면 여기다가 인자를 standard를 false로 주면 돼요. 이걸 안 쓰겠다는 거죠. 그리고 xtrain을 여기 standard scaler에는 요 비인적 특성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함수적 특성이 있다고 했죠. fitting transform이라는 함수적 특성에다 xtrain을 넣고 이게 실은 do니까 do는 뭐 할 거예요? do는 이 feature xtrain이라는 그 변수들을 뭘 하는 거잖아요. doing적 특성으로 fit transform을 하는 거예요. Transform을 하는 거는 이렇게 두고 그다음에 비인적 특성은 뭐예요? 여기에서 이제 주었던 것처럼 standardization 그 뭐죠? 표준 편차는 사용하지 않겠다고 주는 거죠. 표준 편차 사용하지 않으면 centering 값으로 이렇게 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9 이렇게 돼 있죠. 평균 값에서 빼면 이렇게 돼요. 전체 평균입니다. 전체 평균에서 뺀 거예요. 여기 이 한 평균이 아니고 이런 값으로 가져와요. 이 false로 주면 이렇게 돼요. Centering, x value, x test 우리가 나눈 것들을 전부 표준화 시킨 거죠. Scaling 한 거죠. 그 가격이 이렇게 돼요. 그럼 만약에 이게 0, 이걸 true로 주면 이게 0과 1 사이의 값으로 전부 변환되겠죠. 0과 1 사이로. 그렇죠?
즉 표준 편차로 나누니까. 보세요. 0과 1로 normalization 하면 이걸 true로 주고 여기 값을 true로 주고 0과 1로 normalization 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면 여기 보면 분포가 이렇게 변해요. 값의 분포가. 지금 몇 가지만, 이게 두 가지만 본 건데 여기 보시면 약간씩 변했죠. 예측값의 분포가. Value로 보면, value 검증 데이터로 보면 검증 데이터를 놓고 표준화를 해버리면 이렇게 바뀌어요. 분포가 바뀌어요. 분포가 바뀌면 에러가 바뀌는 거죠. 우리가 어떤 선을 그었을 때 에러가 바뀌어요. 그럼 모델 예측 값이 조금 더 바뀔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거 원래 분포를 이용하는 거니까. 그래서 결국은 에러 값을 줄이려면 어느 분포에서 그 에러를 갖고 있느냐 그 값인데 에러 값이 변하면 결국 우리가 찾는 모델의 값도 변하는 거죠. 그래서 분포 변화 없이 centering만 이렇게 하면 거의 똑같죠? 모습이. 여기 보시면 우리가 찾던 여기 보시면 이 부분들이 이렇게 값이 변해 있는데 예측 값이 y value는 뭐 상관없지만 예측 값이 이렇게 변했잖아요. 이게 분포가 변해 있는 건데 보면 두 번째로 보면 분포가 거의 똑같죠. 똑같을 수밖에 없죠. Centering만 했으니까. 그래서 요거를 centering만 한 걸 가지고 계산합니다. 그래서 이제 scikit 모델에서 여기 scaling한 값을 이제 넣는 거죠. 그것과 비교를 합니다. 분포를 사용한다는 점에서 값이 뭐 아래 위로 변하는 건 상관없어요. 변하는 건 어차피 에러 값을 줄이는 그 선을 가져오려고 하는 거니까 상관없어요. 에러 값을 줄이는 어떻게 보면 그 편미분 값을 가져오는 거죠. 자, 보세요. 모델 2는 그래서 이제 scaling 된 거를 씁니다. Centering 된. Centering만 한 것을 가져와요. 그래서 그 값을 구했어요. y pre2. 요걸 비교해 본 거예요. 센터, 이 y value는 여기 보면 scaled 데이터, 요 위에 거는 스케일 안 된, centering 안 된 데이터하고 밑에 거는 pre2 버전은 여기 보시면 y2죠. 값이 y hat 두 번째 보면 스케일 된 거야. 여기 보시면 이제 이 마커를 세모로 하겠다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분포를 두 개를 겹쳐 넣어서 보는데 predict가 조금 더 위로 올라갔죠. 그렇죠? 분포가. 그렇죠. 분포가 조금 더 위로 올라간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가격만큼 value 값이 변동을 한 거죠. 근데 분포는 변함이 없는 겁니다.
이전 가격보다 조금 더 높은 분포를 가진 걸로 보여요. 그래서 예측 가격을 했더니 얼마냐? 표준화니까 value 검증 걸로 봤더니 이렇게 올라갔죠. 당연히 표준화된 후보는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렇죠? 3,092원에서 3,512원으로 이렇게 바뀐 것을 알 수 있어요. 예. 다시 하나를 갖고 표준화된 것까지 설명을 했어요. 여기까지 혹시 질문 있을까요?